물 위에 떠있는 한 폭의 그림이 물 위에 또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아름답다. 어떻게 사람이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겠습니까? 물 위에 떠있는 한 폭의 그림을 보십시오.
저기도 갈 수 있는 것 같아요.
와, 그래서 여기에서 많은 드라마, 영화 촬영 장소가 되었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봄나들이 나왔네요. 이제 가까이 와서 또 살펴볼 시간입니다. 아하, 보십시오. 아, 버드나무가 수백 년이 됐습니다. 이야, 이렇게 클려면 이거요, 100년 이상 컸겠다.
하나, 둘, 세 번째 나무 밑에 한번 내려가세요.
아, 제가요?
네, 가가, 아니, 그냥 보시라고요.
아, 네네네.
그쪽에서 절로 보는 view가 아주
네.
그래서 이게 유명한 드라마, 영화 촬영지가 됐구나.
오. 오.
카페가 내려놨을라나?
문 열지, 이 시간이면. 나이가 안 돼서 시간이 10시가 10시가.
카페가 가서 뭘 좀 먹을래?
아니, 점심 먹으러 가려면 지금 움직여야 되고.
아, 태풍에 넘어진 버드나무를 개들어 놓으니까 거기서 또 작품을 만들어냈네요. 아, 그래요. 정상적인 것보다도 고통과 어려움과 태풍 속에서도 쓰러진 채로 생명을 이어가니까 하나의 작품을 만들었군요. 아, 참 아름답다.
온전히 서 있는 이 나무보다 태풍에 쓰러져서 넘어진 이 포도나무가 더 아름답지 않습니까? 인간도 마찬가지죠. 어려움과 고통과 시련을 통해서 이겨낸 삶, 굴곡지고 눈물 어린 삶이 돌이켜보면 더 인생의 아름다움을 나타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인간의 삶은 하나의 작품입니다. 거기에서 고통의 행복을 느끼고 또 그 행복에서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내는 그러한 하의 인간의 교훈을 가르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반곡지를 옆쪽에서 본 풍경입니다. 아, 좋다. 아, 물 위에 뜬 저 나무의 색깔까지도 물빛에 비춰서 한 폭의 그림을 그리고 있네요. 좀 더 가까이 가서 볼까요? 아, 아름답습니다. 아, 산의 모습까지도 물 위에 그림을 그렸습니다. 반곡지의 그림을 감상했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